이글스여 비상하라! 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함성을 외쳐라. 우리들은 이글스다.
어, 진짜 귀엽다. 둘이다. 가까이서 처음 봐.
다 하겠습니다 하고 딱 시선을 조금.
올해 팀 성적이 좋지 않아 답답하실 분들 많은데요. 네.
정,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
사랑한다 최강한화.
한화 이글스 또한 강한 정신력으로 저희 에스에스유 팀이 승리를 응원하겠습니다.
잠시 저희가 한화가 주춤해 있지만 저희 에스에스유처럼 불굴의 의지로 네, 꼭 역전해서 승리할 수 있을 겁니다. 화이팅!
아, 네, 강철부대 에스에스유 슈퍼맨 김민수입니다. 저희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근성으로 어, 오늘 한화이글스 또한 승리로 어, 이어갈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최강한화 화이팅!
휴식을 취하며 평온한 시간을 보냅니다.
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. 최강한화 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. 최강한화.
오늘 누가 이겼으면 좋겠습니까?
오늘요? 기아요.
안녕. 깜짝인데? 이거 이천이 년생인가?
어, 귀엽더라. 올림픽 인터뷰하는 거 봤는데.
이거 말하는 거야? 응. 잘 먹겠습니다.
보크.
깜찍하네 아주. 안 됐네.
귀여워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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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심장.
다 같이 일어나 최강한화의 승리를 위하여 함성 발사! 최강한화 이글스!
아, 애기 귀 흔드는 거 봐.
불타는 태양을 보라 보라 우리의 힘과 열정을 보라. 태양마저 집어삼킨다. 외쳐보자 한화 이글스 이글스. 즐겨보자 우리의 축제 축제. 승리의 함성을 불태우자. 이상의 날개를 펼치고 하나 되어 날아보자.